단비랑 엄마랑 동물 이름 내기 퀴즈 타임.
고릴라.
고릴라, 오케이.
Rabbit.
Rabbit. 침팬지.
Elephant.
Elephant. Good. Giraffe.
Cheetah.
Cheetah. Tiger.
Hello Kitty.
Hello Kitty는 뭐 무슨 동물이지?
냐쿠.
냥꼬.
냐쿠.
Cat. 또 무슨 동물이 있어?
아, わかった。
뭐?
Dog.
Dog. Good. 엄마는 duck. 꽥꽥.
<laughs>
꽥꽥. 이거는?
오잉 오잉.
오잉 오잉. 오잉 오잉 이름이 뭐야?
Pig.
Pig 맞아.
엄마 pig 大好き。
Pig 大好き. 먹는 건 좋아해. 돼지고기.
돼지고기.
엄마 chicken. Chicken이야. Hen.
스피커로 치다.
에? 단비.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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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Sheep.
Sheep 맞았어요. 엄마는 goat. 염소. Goat.
코알라.
오, 코알라 친구 캥거루. 또 시마우마. 시마우마는 영어로 뭐지? 네가 게임하자고 했잖아. Under the sea. 바닷속엔 누가 있어요?
Octopus.
Octopus. Octopus 친구 squid. 오징어. 또 Under the sea.
Elephant.
Elephant 아까 했는데. 그리고 바닷속에 사는 거 더 무서운 것도 있고 많이 있잖아.
무서운 거는 뭐야?
무서운 거 많이 있잖아. 두둑.
응?
두둥. Shark.
Shark. 고아. 엄마.
엄마는 dolphin.
엄마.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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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もう一回。
Baby shark 뚜루뚜 baby shark 뚜루뚜 baby shark 뚜루뚜. Mommy shark 뚜루뚜 mommy shark 뚜루뚜 Mommy shark 뚜루루뚜루 mommy shark. Daddy shark 뚜루루.
할머니는?
할머니 shark 뚜루뚜루 할머니 shark 뚜루뚜루 할머니 shark 뚜루뚜루 할머니 shark. 할아버지 뚜루뚜루뚜루 할아버지 shark 뚜루뚜루 할아버지 shark 뚜루뚜루뚜루. Oh yeah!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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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두둔 두둔 뚜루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Baby shark.